나의 마법이 그대의 힘이 되기를.
비비안은 은둔 마법학자의 외손녀이며 마력의 재능을 지녔습니다. 서로 견제하는 마도사 세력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하며 위치헤이븐을 통치하고 있지만 확산되는 언노운과 내부의 정적들로 인해 매일 살얼음판을 걷고 있습니다. 마력 증폭. 아군 전체의 공격력 증가와 면역을 발생시키는 강화 스킬입니다. 뇌신의 포효. 적 전체를 공격하고 사망한 대상이 있을 경우 같은 공격을 최대 삼 회까지 연사하는 공격 스킬입니다. 활력 흡수. 대상을 공격하고 자신의 행동 게이지를 증가시키는 기본 스킬입니다. 비비안은 아군 전체에 다양한 강화 효과를 제공함과 동시에 강력한 광역 공격을 보유한 자연 속성 마도사입니다. 마력 증폭 스킬로 아군 전체의 공격력 증가와 면역을 동시에 발생시켜 공수 양면에 걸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비안의 높은 속도를 활용하여 전투 초반에 사용한다면 전투 안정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뇌신의 포효 스킬은 광역 공격을 가하며 적이 사망할 경우 최대 삼 회까지 연사 가능합니다. 피해량 증가 소울번을 활용하면 데미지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자신 있으신가요?